안녕하세요. 꿈꾸는 산골의 희야입니다. 오늘은 황매화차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매화는 죽단화라고도 불립니다. 저희 집은 마당가에 황매화 꽃나무가 있습니다. 활짝 핀 꽃도 있고 봉우리 꽃도 있는데요. 봉우리 꽃으로 차를 만듭니다. 황매화는 겹꽃도 있지만 이렇게 홑꽃도 있답니다. 황매화 효능 자막으로 대신합니다. 유념하겠습니다. 면보에 황매화 꽃을 올려놓고 꾹꾹 눌러가며 상처를 내는데요. 이렇게 상처를 내므로써 맛이 잘 우러나겠지요. 꽃이 피기 직전 꿀벌이 화분이나 꿀을 따가기 전 상태가 꽃차를 만드는 데 가장 좋습니다. 뜨거워진 팬에 황매화를 올려놓고 충분히 익히겠습니다. 저는 꽃을 차로 만들 때 첫 번째 생각하는 게 직화로 덖는 것입니다. 직화가 가능하지 않으면 다른 방법을 선택하는데 직화를 먼저 고집하는 이유는 직화를 한 꽃은 모양은 처음에 좀 변형되지만 맛이 정말로 좋습니다. 변형된 모양은 차를 우렸을 때 다시 피어나니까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모양이 좀 망가지더라도 유념을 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직화로 덖습니다. 눌러가면서 익히는 과정인데요. 샛노랗던 색이 좀 연한 노랑으로 변해가죠.
이때 잘 익혀야 차를 우렸을 때 맛있는 차가 됩니다. 이때 잘 익히지 않으면 이후에 아무리 잘 덖어도 맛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황매화를 충분히 익힌 다음 꺼내서 그늘에서 반나절 정도 까슬하게 말립니다. 2차 덖음합니다. 1차 덖음이 익히는 과정이라면 2차부터는 데워서 수분을 날리는 과정입니다. 가볍게 털어가면서 덖음하고 수분을 날립니다. 꺼내서 충분히 식힙니다. 이때 꽃잎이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펼쳐놓고 식힙니다. 3차 덖음하겠습니다. 가볍게 털어가면서 덖음합니다. 가볍게 털어가면서 덖음하다가 손바닥 위에 한번 올려놔 보세요. 아 뜨거워 할 만큼 뜨거우면 다 덖어진 것이니 꺼내서 식히면 됩니다.
4차 덖음합니다. 3차 덖음처럼 가볍게 털어가면서 덖음합니다. 손바닥에 올려놓고 뜨거우면 꺼내서 식히겠습니다. 4차 덖음합니다. 가볍게 털어가면서 충분히 데우고 수분을 날립니다. 손바닥에 올려놨을 때 아 뜨거 할 정도면 꺼내서 충분히 식힙니다. 이때 황매화꽃 하나를 꺼내서 비벼보세요. 이렇게 잘 바스라지면 꺼내서 잠재우게 하겠습니다. 찜기 위에 면보 올리고 면보 위에 황매화꽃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30분 정도 낮은 F점에 맞춰서 두는 것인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잔여 수분을 날립니다. 꽃차를 바로 덖음하는 경우와 찜기로 정제하는 경우, 그리고 면보 위에서 낮은 온도로 덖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직화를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돼지고기를 비교하자면 삼겹살이 있고 수육이 있다면 직화로 덖는 것은 삼겹살 맛이고요. 정제를 하는 것은 수육의 맛입니다. 맛내기 하겠습니다. 팬 온도를 2단에 맞춰놓고 황매화꽃을 30초 정도 덖어내는 과정입니다.
수분 체크합니다. 수분 체크는 찜기 위에 면보 올리고 면보 위에 황매화를 올려놓습니다. 뚜껑을 닫고 뚜껑의 유리 부분에 김이 서리면 닦아내고 김이 서리면 닦아내기를 반복하는 과정입니다. 1단에서 수분 체크하다가 팬 뚜껑이 뜨거워진 상태에서 더 이상 김이 서리지 않으면 온도를 2단으로 높입니다. 2단에서도 유리 부분에 김이 서리면 닦아내고 김이 서리면 닦아내기를 반복합니다. 중간에 자리 바꿈 해줍니다. 황매화꽃은 여린 꽃잎이기 때문에 2단에서 수분체크 마무리합니다. 팬 뚜껑이 뜨거워진 상태에서 1분 이상 기다려도 김이 서리지 않으면 수분체크 마무리합니다. 꺼내서 채질합니다. 황매화꽃을 충분히 식힌 후 병에 담아서 실온에 보관합니다. 맛있는 황매화꽃차 완성했는데요. 다관에서 피어나는 황매화꽃 너무 예쁩니다. 효능도 좋고 다관에서 피어나는 모습도 예쁘고 맛도 좋은 황매화꽃차 만들어 드시고 힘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꿈꾸는 산골의 희야였습니다.